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로 접속해 줍니다. 인터넷 브라우저 창이 열리면 이제 검색을 해줍니다. 구글이라고 검색을 해주면 이렇게 구글 사이트가 나옵니다. 구글 사이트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구글 첫 화면이고요. 음, 오른쪽 위에 보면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들어가 주면 이렇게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현재 아이디가 없기 때문에 계정 만들기로 들어가 줍니다. 개인용, 자녀 계정, 직장 또는 비즈니스용이기 때문에 음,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할 계정이기 때문에 개인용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과 이름을 입력하게 됩니다. 성은 선택사항이고 이름은 필수사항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제 유튜브 닉네임인 매진이라고 한번 입력해보고 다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생년월일 입력합니다. 입력해보겠습니다. 성별은 여성, 남성, 공개 안함, 사용자 지정. 저는 남성으로 하고 다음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추천해 줍니다. 이렇게 중복이 안 되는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데, 저는 제가 만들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제가 원하는 지메일 주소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목할 점은 문자, 영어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숫자 사용할 수 있고요. 아이디에 이렇게 마침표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와 숫자, 마침표를 이용해서 지메일 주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진이기 때문에 매스진 있나 봐볼까요? 다음. 네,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좀 안전하게 비밀번호를 만들기 위해서 숫자와 영어 소문자, 대문자, 특수문자까지 섞어가지고 비밀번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건 보여줄 수 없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복구 이메일 주소 추가. 그래서 혹시라도 내 계정에, 현재 만들어진 계정에 뭔가 비정상적인 활동이 감지되거나 복구를 해야 되는 상황에 연락을 받을 수 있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이거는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계정 보안 용도로 쓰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문자 메시지로 오게 됩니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문자 메시지가 도착하고 인증 코드가 오공육육이구라고 왔습니다. 인증 코드를 입력한 후에 확인 버튼 누릅니다. 자, 전화번호를 다양하게 활용하기 원한다면 전화번호를 계정에 추가하여 다양한 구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저는 그냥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최종 계정 정보 검토입니다. 아이디 확인하고 복구 시에 이용할 휴대전화 번호도 확인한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약관이 나옵니다. 쭉 아래로 내린 다음에 동의, 동의합니다. 계정 만들기 버튼 누르겠습니다. 구글 아이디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님. 메스 점 진 팔구팔구라고 해서 아이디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